일단 니은부터 좀 얘기할까? 저 에프엑스가 일에서 범위가 바뀌는 경우함수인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가 존재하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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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면 아나? 이제 막 그려보면 안 해고
A가 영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?
해보지 않아도 알지. 이제 뭐 이런 거는 다 힌트야, 그지? 수능에서는 뭔가 조건 하나하나는 다 힌트야. A가 영은 아니래. 그럼 영일 수도 있다는 소리잖아. A가 영이면 영, 영, 영이니까 그냥 X축인 상수함수 내는 거지. 일단 존재하는 거 맞아, 무조건. 영일 수도 있으니까. 이제 영이 아니라면 문제지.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냐고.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되지. 어디다가? 여기 세 군데 전부 다. 마이너스 일을 경계로 다 하잖아. 얘는 함수값이니까. 그냥 마이너스 일을 넣어. 그럼 얼마야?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a니까 이분의 a. 얘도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a. 그럼 다 똑같네. 마이너스 일에서도 연속인 건 당연히 맞지. 그럼 디귿이 문제인데? 에프엑스는 a가 되는 이 방정식의 실근이 한 개냐라는 말은 교점의 개수를 묻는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그려봐야 되겠다고 이제. 너 어떻게 그려야 돼? 몇 번 나눠야 돼? A가 영이 아니라고 했으면 심지어 여긴 x 앞에 계수가 a잖아. 그럼 이 새끼의 뭐에 따라? 부호에 따라 그려지는 그래프가 대칭이 돼서 바뀌겠지. 여기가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는 전체 식의 부호가 바뀌는 거잖아. 영은 아니라고 했으면 그럼 양수 음수로 나눠서 그려보는 게 맞겠다고. 근데 a가 영보다 클 때 한 번만 그리면 될 것 같아. A가 음수일 때는 x축 대칭시켜버리면 되니까. 그 말 이해되지? 그러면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일하고 일을 경계로 해서 얘부터 그려. 얘는 점근선이 얼마야? 얘 점근선 x는 일, x는 일, 그 다음 y는
A.
a. 근데 우리 지금 a가 양수일 때 하고 있으니까 한 요 정도. 여기가 a. 그 다음에 얘는 원점을 지나지?
분자 영 집어넣으면 영이니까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근선 두 개 대칭되는 쌍곡선인데 원점을 지나. 원점을 지나니까 원래 그래프는 요렇게랑 요렇게 생겼겠지. 그거를 풀마일 바깥쪽에다 그릴 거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일보다 큰 건 이쪽에 다 그려주면 되겠네. 그럼 그 사이는 사이에다 얘를 그려. 얘는 점근선이 x는 일, 점근선 x는 똑같고 똑같이 x는 일. 근데 y는 영이지 지금. x축의 점근선이지.
네.
그리고 x가 영이면 a를 지나는 거지. 영 a니까 그럼 여기를 지나는 건 여기를. 야, 이거는 지금 파랑색이 점근선이야. 이거 두 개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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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근선인데 여기를 지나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겠지. 이쪽이랑 이쪽에 이렇게. 그걸 마이너스 일이랑 일 사이에 그릴 건데 마이너스 일일 때 아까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지나갈 거고, 이렇게 그리면 영을 a를 지나서 이렇게 올라가겠지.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일에서는 불연속인 거고, a가 만약에 음수라면 이게 밑으로 뒤집어지면 되겠다고. 어쨌든 y는 a랑 몇 번 만나냐고. 에프엑스는 a라는 이 방정식의 실근, y는 a랑 만나는 거. 얘네들은 둘 다 점근선이니까 안 만날 거 아니야. 딱 x가 영일 때 여기 한 번 만나겠지. 그래서 한 개인 게 어, 맞는 거지. 그럼 다 맞는 거냐? 그지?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다. 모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는 a가 존재한다. 그리고 y는 a랑 반드시 한 번만 만난다. 오케이?